자, 특수한 해를 바-, 갖는 방정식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데요. 사실 해가 없다, 해가 무수히 많다를 갖고 얘를 해라고 하진 않아요. 그냥 해가 이상해진 상황, x값이 뭐지? 해 없는데? x값이 엄청 많은데? 이런 상황에 대한 구분을 확실하게 시켜주려고 합니다. 자, 일단 해가 없는 경우는요, 어떻게 따지면 되냐면요. 사실은 막 엄청 넣어봐서 계속 참이 안 나오면 해가 없을 거고, 엄청 넣어봐서 계속 참이 나오면 해가 무수히 많겠죠. 근데 그 엄청 넣어보는 걸 어디까지 넣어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구분하는 수학의 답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냥요, 선생님의 하는 방법 요대로만 따라하세요. 선생님 요렇게 해가지고 계속 계속 잘 살았거든요. 선생님만의 팁입니다. 해가 없는 경우, 무수히 많은 경우 구분할 때는요, 그냥 일단 방정식 풀어요. 계속 풀어요. 좌변, 우변 옮기면서 푸는 거 알죠? 일단 요렇게 분배해서 괄호 풀고 상수항끼리 x항끼리 모으면 이쪽은 이렇게 되고 얘는 넘어가서 플러스 구 이렇게 됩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영 나왔죠? 당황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넘기세요. 그냥 푸세요. 삼 마이너스 삼은 영이죠? 그럼 사실 영인데 x만 살짝 살려주세요. 일단 설명을 위해서. 이런 상황이죠. 삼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 그리고 얘는 삼이에요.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 x를 보세요, 여러분. 영하고 뭘 곱해서 삼 나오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손 들어보세요. 세상에 없어요. 영하고는 뭘 곱해도 절대로 삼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 다, 되면 해가 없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럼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요. 똑같이 열심히 풀어요. 선생님 분배 잘했죠? 그리고 얘 이사 가고 얘 이사 가고 하면 삼 엑스 살던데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구 살던데 플러스 구가 왔어요. 아까 삼, 삼 없어지기 때문에 영 엑스라고 우리가 선생님 써달라고 했고, 잠깐만, 원래는 다 영이에요. 마이너스 구 플러스 구 하면 또 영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랑 다르게 영 엑스는 영이 됐네요. 영이랑 뭐랑 곱해서 영 나오게 할 수 있는 사람 너무 많죠? 영에다가 칠을 곱해도 영 나오고, 영에다 백을 곱해도 영 나오고, 영에다 선생님을 곱해도 영 나오고, 영에다 일억을 곱해도 영 나와요. 무조건 뭘 넣어도 영이 나오기 때문에 x는 모든 수가 답이에요. 그래서 멋있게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해가 없다, 해가 무수히 많다를 얘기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둘 다 영 엑스라는 이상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여기 값이 영이다. 그러면 무조건 영 엑스는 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해가 무수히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삼이 아니어도 돼요. 영이 아닌 어떤 수 절대 나올 수 없어요. 영이랑 곱해갖고 영이 아닌 거 나올 수 없어요. 영 엑스는 칠, 영 엑스는 팔, 다 해가 없다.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자, 그럼 얘를 한번 문제에 적용해 볼게요. x에 대한 방정식, 얘가 해가 없을 때 a 값을 구하래요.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해볼게요. 얘는 가만히 냅두고요. 얘 이사 가면요. 팔 마이너스 오니까 삼 되죠? 자, 어떻게 돼야 된댔어요? 영 엑스는 삼. 이렇게 돼야 해가 없다고 했죠? 그럼 누가 영이 돼야 돼요? 여기가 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a는 사가 돼준다면, a가 사가 돼준다면 여기가 영 엑스가 되면서 이런 상황이 돼서 해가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럼 해가 무수히 많이 되는 상황도 한번 빨리 해볼까요? 에이엑스 플러스 삼은 이엑스 플러스 비예요. x 상수항끼리 모아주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는 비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여기도 영이 되고 여기도 영이 돼야 된다 그랬어요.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영 엑스는 영, 이런 꼴이 되어야 해가 무수히 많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영 되려면 에이 이여야 되죠? 얘는요, 영 되려면 비는 삼이어야 되죠? 요렇게 되면 영 엑스는 영이 되어서 뭘 넣어도 해가 됩니다. 해가 무수히 많습니다. 라고 대답해 줄 수 있겠습니다.